1910년 11월 7일 러시아의 작은 기차역. 세계적 문호 톨스토이가 숨을 거뒀습니다. 향년 82세. 그의 마지막 일기가 공개됐을 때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잘못 살았다. 82세 톨스토이가 쓴 첫 번째 고백입니다. 평생 명성과 부를 누렸던 그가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두 번째 충격적 내용. 재산은 나를 불행하게 만들었다. 톨스토이는 거대한 영지와 농노를 소유한 귀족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썼습니다. 가진 것이 많을수록 마음은 가난해졌다. 세 번째 고백이 더 놀랍습니다. 아내와의 갈등이 내 인생 최대의 고통이었다. 48년간 결혼 생활을 한 톨스토이 부부. 겉으로는 행복해 보였지만 실제로는 매일 다퉜습니다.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서로를 이해하지 못했다. 네 번째 후회. 자녀들에게 좋은 아버지가 되지 못했다. 13명의 자녀를 둔 톨스토이. 일에만 몰두하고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지 않았다. 다섯 번째 깨달음이 핵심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단순함에 있다. 말년에 톨스토이는 모든 것을 포기하려 했습니다. 재산, 명예, 심지어 가족까지 소유하지 않을 때 비로소 자유로워졌다. 여섯 번째 고백. 신을 찾는데 82년이 걸렸다. 톨스토이는 젊을 때 무신론자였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신앙을 찾았습니다. 하나님은 사랑 속에 계신다. 일곱 번째 충격적 내용. 죽음이 두렵지 않다. 오히려 해방이다. 82세 톨스토이가 죽음을 맞이하는 자세입니다. 육체는 사라져도 영혼은 영원하다. 여덟 번째 마지막 메시지. 젊은이들에게 전하고 싶은 것이 있다. 톨스토이의 인생 조언입니다. 명예와 부를 추구하지 마라. 사랑하는 사람과 많은 시간을 보내라. 단순하게 살아라. 그것이 진정한 지혜다. 톨스토이가 집을 떠난 이유, 진정한 나를 찾기 위해서였다. 82세에 가출한 세계적 작가. 기차역에서 쓴 마지막 일기. 나는 이제야 진짜 인생을 시작한다. 하지만 며칠 후 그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톨스토이의 마지막 깨달음. 인생은 소유가 아니라 존재다. 사랑만이 유일한 실재다. 82세 대문호가 남긴 최후의 지혜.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시작입니다.